카메라에서 중요한 부분은 뭘까요? 화소수, 센서 크기, 렌즈, 프로세싱 능력. 잠시나마 프로판에 몸을 담았던 사람으로서 네 가지 전부 다 뒷받침이 되어야 좋은 카메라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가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탑재된 일억 화소 제품이 나쁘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무조건적으로 좋다고도 볼 수 없는 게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그런데 삼성이 일억 화소를 뛰어넘는 일억 오천만 화소의 이미지 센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삼성의 일억 오천만 화소의 카메라 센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메라를 구성하는 요소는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화소가 높다고 무조건 결과물이 좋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화소가 낮다고 무조건 결과물이 안 좋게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 가지 부분이 복합적으로 맞물려져서 사진, 영상이라는 결과물이 나오는 거죠. 삼성전자는 작년에 이미 일억 사천사백만 화소의 이미지 센서 기술을 선보였었죠. 기존보다 성능이 좋아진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카메라 센서의 작동 원리를 고려한다면 고화소 이꼴 고성능이 보장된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죠. 이미지 센서는 빛을 받아 이미지 정보를 변환하는 반도체이죠. 이미지 센서를 통해 고화질 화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정한 면적 안에 있는 화소수를 더 늘리는 일이 필요하죠. 화소 사이 거리라고 하는 도트 피치가 줄어들수록 화소마다 받을 수 있는 빛이 감소되기 때문에 화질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고화소 이미지 센서가 제대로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도트 피치를 줄이면서도 높은 화질을 표현하는 모순을 극복해야 되는 셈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쉬운 방법이 센서 크기를 늘리는 게 쉬운 방법이라고 하지만 모바일에 탑재하기 위해서는 늘릴 수 있는 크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 것이죠. 삼성전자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도트 피치를 구현해 고화소 이미지 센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일억 팔백만 화소의 이미지 센서를 통해 영 점 칠 마이크로미터 도트 피치를 구현했는데 업계에서 벽이었던 영 점 팔 마이크로미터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일억 오천만 화소의 센서는 영 점 칠 마이크로미터 도트 피치 수준을 뛰어넘지 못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삼성전자의 일억 화소 카메라의 중점은 아이솔 블레이드 에이치엠 원 노나셀 기술이 적용되었죠. 노나셀 기술이란 인접한 화소 아홉 개를 하나의 큰 화소처럼 사용해 더 많은 빛을 받아들임으로써 어두울 때는 밝은 이미지를, 밝을 때는 더욱 세밀한 이미지를 구현하는 기술이죠. 샘모바일에 따르면 일억 사천사백만 화소의 이미지 센서에도 노나셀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일억 사천사백만 화소의 카메라도 삼성 제품에 최초로 탑재되지 않고 중국 제품에 먼저 시험을 하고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일억 오천만 화소의 카메라 센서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동준이었습니다.